오빠, 오늘은 데이트 안 늦을 거지?
오빠가 아침에 출근을 했는데 중요한 계약서를 끝내고 퇴근하라는 거야. 처음 써보는 계약서지만 오늘은 꼭 너랑 데이트를 하고 싶어서 밥 먹는 시간에도 화장실 가는 시간에도 열심히 계약서를 썼는데 말이지. 부장님이 계약서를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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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써오라는 거야. 오빠는 오늘도 퇴근을 못할 것 같아.
오빠, 제법 아는 언니도 몰라? 오빠가 아침에 출근을 해서 부장님이 중요한 계약서를 끝내고 퇴근하라고 했을 때 제법 아는 언니에서 필요한 계약서를 검색하면 간단하게 계약서를 완성할 수 있어. 그럼 오빠는 여유롭게 처음 보는 계약서도 금방 쓰고 오늘 정시에 퇴근할 수 있을 거야. 그럼 부장님도 아주 흡족해 하시겠지? 어때? 오늘 데이트 안 늦을 거지?
필요한 문서를 검색하고 간단히 입력만 하면 법률 이슈가 자동 해결, 계약서 형식도 자동 완성.